야, 티구안 이거 얼마나 하지? 갖고 싶다고 얘기하면 욕할 거잖아. 네가 안 갖고 싶은 차가 어딨어? 그럴 거 아니야. 저는 항상 중요하게 여기는 게 소모품의 교환 주기, 특히 뭐 오일류 잘 갈아라, 뭐 이렇게 케미칼류들, 차에 있는 케미칼류들 잘 교환하셔라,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전달해 드리는데, 소모품 교환하라고 하면 항상 반대를 위한 반대의 댓글을 다는 것 같아요. 뭐 연료 필터 교환하세요. 연료 필터가 싸냐? 그리고 오일 교환하세요. 뭐 오일이 한두 푼이냐? 그러는데 연료 필터가 연료 라인 고장난 거에 100분의 1 밖에 안 되고요. 엔진 고장난 거에 엔진 오일은 100분의 1 밖에 안 돼요, 수리비가. 그러면 오일 교환하고 필터 교환하고 그런 소모품 교환하는 게 훨씬 싸단 얘기예요. 꼭 교환 주기 지켜서 교환하세요. 벨트 타입 같은 경우는 일정 주기가 되면 고민하지 말고 벨트의 상태를 확인해 달라는 얘기도 하지 마세요. 원래 확인 자체가 안 되고 한 코 두 코 넘어가는 경우는 사실 벨트의 상태 우리 눈으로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실제로 이 차량의 경우 벨트를 뺐을 때에도 벨트가 뭐 크게 문제가 있었다? 그렇게 잘 안 보였거든요. tensioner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의 문제로 인해서 일정 주기가 됐을 때 타이밍 벨트가 말썽을 일으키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제조사에서는 교환 주기를 지정해 놓고 있고, 교환 주기가 되면 고민하지 말고 교환을 하라는 얘기거든요. 교환을 안 했을 경우에 그냥 교환만 하면 된다 뭐 그러면 괜찮은데, 교환을 안 했을 경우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엔진에 데미지를 입는 심각한 고장을 발생시킬 수가 있어요. 주행 중에 차량이 멈춰가지고 밸브가 부러지거나, 타이밍 벨트가 끊어졌을 때 가장 심한 고장은 밸브가 부러져 버린 거예요. 지금 이 차량들은 밸브가 휘었잖아요. 밸브도 엄청 비쌌어요. 근데 밸브가 부러져 버리면 그대로 바닥으로 떨어져서 피스톤하고 맞닿으면서 피스톤에 못질을 하죠. 망치로 때리는 못질을 하는 것처럼. 그래서 피스톤에 구멍이 뻥 하고 뚫려 버리는 경우도 있었어요, 예전에. 그리고 더 심각하면 실린더 사이에 기스를 다 내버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아주 이제 최악의 경우고, 대부분의 경우는 이 차처럼 가솔린의 경우가 좀 그렇고 디젤은 대부분 이 차처럼 밸브가 살짝 펴서 헤드까지 내려서 밸브를 수리해야 되는 이런 고장들이 다발생 사례예요, 사실. 이거는 뭐 구조상의 문제가 아니라 시기가 되면 무조건 교환을 해줘야 되는 품목이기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주행거리가 됐을 때 교환을 해주세요. 자동차 관리 사실 별거 없어요. 우리가 매일매일 뭔가를 점검하고 할 수는 없으니까 기본적인 소모품 교환만 잘 지켜주시면 차량 오래 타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 가장 명심하시고, 자동차 사실 비싼 재산이잖아요. 우리한테 있는 것 중에서 저가의 물건이 아니란 말이에요. 상당히 고가의 물건이고, 뭐 적으면 몇 천만 원부터 비싸면 억 단위 이상 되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관리를 해주셔야 문제 없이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차량의 가치도 가치지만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차가 퍼지고 그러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소모품의 교환 주기도 항상 잘 지켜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좀 늦게 올라가겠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속도로 주행하시다가 엔진음이 너무 커져가지고 휴게소에 들르셔서 도저히 운행이 안 될 것 같아서 견인으로
로커 발이 박살이 나 있거든요. 깨져 있어요. 배기는 지금 총 8개, 8개 모두 다 교체가 됐고, 흡기는 하나 교환했어요. 밸브의 가이드 실도 신품으로 장착을 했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tensioner가 자기 장력을 유지 못하면서 이제 고장이 난 사례죠. 스프링 장착합시다. 20대 때는 핀셋도 없이 했었는데 손으로 이렇게 쑥 하면 그냥 들어가더라고. 그때도 매일 하니까. 그래서 핀셋으로 하는 거 보면서 아이고 저 노인네 다 됐나 보다 그랬는데 내가 그러네. 내가 이거 언젠가는 매장을 하나 차리겠지 하고 사다 놓은 거였거든. 가게 차리면 이런 거는 나중에 사기 힘드니까 또 잊어버리고. 아니었는데? 퇴근 시간이 다 됐네. 내일 아침에는 작업하고 엔진 올리고 시동 걸고 시운전까지 해서 내일 출고가 가능할까?
해보겠습니다. 엔진 딱 올리고 시동 딱 걸고.
말은 되게 쉬워.
네.
헤드까지 올려볼까?
네.
일종의 실리콘 재질이라고 보면 되고, 이걸 뿌리는 이유는 아주 약간의 뒤틀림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이 실린더 면 그리고 헤드 면, 이런 면들이 연삭이 되다 보면 연삭은 사실상 칼로 이렇게 싹 도려내는 게 아니라 칼날로 아주 미세하게 긁으면서 평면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현미경으로 보면 우둘투둘 우둘투둘 쇠가 완전히 평평한 상태가 아니에요. 사포질한 것처럼. 그래서 우둘투둘한 면들이 완전 밀착이 되게 하기 위해서 실리콘을 발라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보통 제조사에서는 이런 코퍼 스프레이를 뿌리지 않는데 재조립을 하는 경우에 다 신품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코퍼 스프레이를 뿌려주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마음의 안식이, 혹시나 하는 마음에. 언제나 말하지만 안 뿌려도 문제가 되진 않아요. 4기통까지는 내가 혼자서 들 수 있어. 직렬 6기는 조금 무리 됐어. 이렇게 싱겁게 들어가? 싱거운 녀석이네. 90도, 90도, 90도 세 번이야? 90도 세 번 어떻게 돌리냐? 아, 90도 세 번.
네네네.
괜찮네. 걔는 120도 두 번이야.
아,
240도야. 90도 세 번이야, 뭐. 까짓 거. 30N. 나 이거 선물 받았어. 명우한테. 이 토크렌치는 싱톨 렌치인데 싱톨 걸 광고하는 게 아니고, 여기 철원에 있는 우리 신나라 카도크 김명호 대표가 여기 용인점 개업했다고 선물해 줬어요. 이거 하나에 한 60만 원 좀 넘는데 너무 고맙고 처음 개시하는 거야. 명호야 사랑해. 사랑해는 좀 아닌가? 사랑해. 괜찮아. <laughs> 사랑한다 명호야. 내가 소주 한 잔 살게. 괜찮은데? 철원의 신나라 카도크. 이름을 자꾸 얘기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넌 대성할 거야. 아휴, 씨.
그래 알겠습니다.
아, 힘들어, 씨. 내가 이런 거 잡아줄 때 시내로만 주는 거 알지?
아, 네.
아, 안다고? 정확해. 됐어, 수고했어.
아유, 다리야, 다리야. 자꾸만 있어도 힘들다. 아이고. 헤드볼트의 토크렌치를 쓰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사람이 조이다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막 90도를 세 번 조여. 세 번씩 조이다 보면 마지막에 힘이 빠져요. 그래서 원래 한 번에 조여도 안 되고 여러 번에 나눠서 조이는데 힘이 빠질 때쯤 되면 볼트를 적게 조이는 경향이 있어. 그래서 헤드 가스켓이 토크렌치를 쓰지 않은 경우에 이 가장자리가 터지는 사례들이 되게 많아요. 힘이 빠지니까 덜 조여지거든. 토크렌치로 아주 정확한 토크를 조인다, 그거의 개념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볼트를 균등한 힘으로 조여줄 수 있다. 그게 가장 중요하고, 균등하게 조이기 위해서 토크렌치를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 번에 나눠서 조였던 이유도 마찬가지로 하나씩 꽉 조이다 보면 헤드가 이렇게 뒤틀려요, 면이. 그래서 조이고 다시 또 조이고 다시 또 조이고 그렇게 세 번, 네 번에 나눠서 자꾸 조이게 만드는 거예요. 토크렌치를 사용하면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 생기기 때문에 사용하는 거고, 흔히 이제 많이 얘기하는 게 모든 볼트를 토크렌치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불가능해요. 헤드볼트 같은 경우는 정말 중요한 볼트거든요. 균등하게 조여줘야 되는 중요한 볼트들은 토크렌치를 당연히 사용하지만 보통 일반적인 볼트들은 그냥 대부분 다 조여요. 그거는 우리뿐이 아니라 어딜 가도 다 마찬가지예요. 불가능해요. 그리고 토크렌치를 다 사용하기를 원한다면 정비 비용이 지금의 한 10배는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정비업자들이 시간 비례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작업 시간이 한 2배에서 2배가 뭐야? 한 서너 배 이상 증가하게 돼요. 아무튼 자, 여기까지. 오늘은 6시 됐으니까 이제 집에 갑시다. 내일 나머지 작업 이어서 할게. 치맥이나 할까? <laughs> 우리 다이어트 중이거든.
예? 다이어트인데 치맥을 하세요?
다이어트 중이야. 치맥으로 다이어트 하는 거지.
관 발은 하나 새 거 넣을 겁니다. 여기 이제 머리가 부러지고 얘만 남아서 부서졌어요, 이렇게. 아, 우와.
오, 편한데요?
그래서 깔깔이로 쓰고.
이 각이 잘 나와요, 생각보다.
보통은 한쪽이 흡기, 한쪽은 배기캠인데 얘네들은 흡배기를 같이 놔뒀구나.
네.
하나의 흡기와 배기가 같이 있고 여기도 흡기와 배기가 같이 있고. 매번 해도 차마다 시스템이 다르니 캠이 돌아가거나 한 거는 없네.
항상 이거 허브 같이 잠그고 그리고 나서 쪼요. 닦여서 그런데 누유가 조금 있었어요. 흔적도 있고 이래서 할 때 이거나 이게 꼽아주고.
또 잠시만.
더가?
형이
조금만 더 올려봐.
거기 카울 쪽이랑.
오케이, 됐어. 유일하게 우리가 스피디 핸들을 쓰는 시간이야.
아,
응? 맨바 올리고 엔진 올리고 할 때. 이거 학원에서 쓰는 거잖아.
네.
현장에서도 스피드 핸들을 요럴 때 써. 항상 스피드 핸들로 줘야 돼.
네, 알겠습니다.
건방 떨면서 이거 임팩으로 조져버리면 인생이 조져. Oh yeah, 됐어. 오씨, 지금 약간 위협을 느꼈어 지금.
예, 아유, 죄송합니다.
아이씨, 내가 깜빡했어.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위에 필터가 하나 들어가는데 필터 캡에서 좀 누유가 있었기 때문에 미션 오일 필터 교환하면서 미션 오일도 같이 교체를 하는 거예요.
예, 아. 제작해 오신. 괜찮은데 시동 걸어놔.
구독은 했나?
눈이 많이 내리네. 가스를 아직 안 넣었고, 눈이 이렇게 오니까 빨리 차 안에 타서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어요. 추워. 내가 지금 반팔이거든. 빨리 갑시다. 추워. 주행의 느낌도 굉장히 부드럽네. 와이퍼는 안 부드럽네. 이게 날이 추우면 와이퍼 날이 고무도 딱딱해지니까 딱딱해지면서 유리의 굴곡을 잘 못 따라가더라고요. 이런 상태면 와이퍼를 교환하는 게 좋긴 하죠. 이제 냉각수 온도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차 근데 되게 좋다. 되게 부드럽네. 오, 티구안 진짜 좋은데? 폭스바겐 차들은 원래 신경을 안 썼었는데 이렇게 느낌 좋은지 몰랐네. 일단 냉각수온이 정확하게 딱 자리 잡고 있는지 봐야 되고, 엔진의 필링 그것도 봐야 되고, 여기 용인점이 장점이 요 바로 옆에 고속주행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미션의 최고 단수를 찍을 수 있는 도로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용인점 바로 옆에 있어 가지고 이렇게 시운전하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꼭 시내 주행 안 해도 아주 좋은 조건의 장소에 제가 매장을 오픈했어요. 매장 깨알 홍보 살짝 하고. 1544-2287이에요. 1544-2287. 악광고야, 악광고. 이 정도 광고는 해도 되는 거 아니야? 타임벨트가 안 끊어지는 차들 한 16만, 뭐 18만 그때까지 안 끊어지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 차량의 경우도 타임벨트가 끊어진 케이스는 아니에요. 두 칸이 넘었었던 상황이었고, 칸으로도 엔진이 충분히 데미지를 입을 수 있는 상태거든요. 타임벨트는 어느 정도 탔다라고 생각이 들면 한 10만 킬로 내외에서 예방정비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추후에도 이런 엔진의 손상까지 입는 경우가 안 생길 거예요. 예전에도 타이밍 벨트 장착된 국산 차량 같은 경우도 한 8만에서 10만 사이에 무조건 교체를 권장을 했었거든요. 타이밍 벨트가 있는 차량들은 그 정도에서 교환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좀 이상적이에요. 진짜 엔진 필링 너무 좋다 이거. 어떻게 이 4기통 기관에서 이런 필링이 나올 수가 있을까? 디젤에서. 와 씨, 6기통을 진짜 탈 필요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지금 일단은 정지 신호에 정지했는데, 정지 상태에서의 엔진 진동, 와우, 거의 없어. 와, 개방감 장난 아니네. 병아리들이 앞에서 가시는군요. 진짜 좋다. 이 정도면 뭐 출고하고 차주분께서도 만족스럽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태예요. 만족스러워. 담배빵이 있네. 이거 딱 이건데. 씨, 딱 그 자국 아니야?
오! 아, 씨발. 이상 경험담이었어요. 지금은 담배 안 펴요. 8년 됐어요. 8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차 너무 좋아. 진짜 차 상태 너무 부드럽다 이거. 한 대 사고 싶다 이거. 네가 안 갖고 싶은 차가 어딨어? 그럴 거죠. 아니 근데 갖고 싶은 걸 갖고 싶다고 하는 건데 뭐. 내가 용인점 오픈만 안 했으면 샀을 텐데.